아, 피곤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yunseotv choi예요. 오랜만에 컴백했죠? 오랜만에 다시 컴백했습니다. 오랜만에. 아, 당시 오랜만에 컴백했는데, 오랜만에 컴백한 만큼 많이 잘 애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일단은 어떻게 되는지, 드디어 이제 몇 달 만에 영상을 찍는 거냐? 아니, 몇 달 만에 아니고 몇 주 만에 영상 찍는 거긴 해요. 근데 제가 진짜 너무나도 여러분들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먼저 어우 씨, 왜 이렇게 피곤하냐. 어우, 어제 그냥 뭐 눈뽕을 당한 거 같네. 어우. 자, 일단은 먼저 제가 먼저 공개해야 될 건 마우스패드 좀 공개할게요. 마우스패드. 이 마우스패드 진짜 있습니다. <laughs> 이거 사실 이거 중국 게임이에요. 중국에서 만든 차이나 제품이거든요. 제품이고 치곤 너무 크긴 한데, 이건 근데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왜 추천해 드리냐? FPS 게임이나 뭐 배틀그라운드 게임이나 있잖아요. 뭐 콜 오브 듀티 게임이나 그 반동 잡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솔직히 배를 같은 거 뭐 반동 잡을 때 여러분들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좀 힘드니까 제가 추천하는 이 마우스패드 배송에서 딱 이런 게 딱 이런 거 했으면 좀 좋겠어요. 이거 되게 싸거든요. 한 2만원 초반대인가? 2만원 초반대밖에 안 돼요. 저기 2만원 초반대밖에 안 되니까 제가 좀 사는 거 좀 추천드릴게요. 자, 제가 좀 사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 화장실. <laughs> 자, 화장실은 아니고 제 방입니다. 제 방이고요. 아, 잠깐만, 이거 방송 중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건 선생님한테 차마 좀 그런데 아직 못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빨리 빨리 찾아가겠습니다. 아, 이게 사실 제가 또 운동하느라 숙제를 못했어요. 운동하느라. 운동하고 뭐 이제 또 생각하느라, 네, 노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뭐 지금 너무 운동해서 많이 피곤해요. 어쨌든 운동해서 어깨가 좀 뻐근하긴 하겠지만 괜찮습니다. 유튜브에서 하면 뭐 이랬으니까. <laughs> 자, 그리고 여기가, 예, 여기 드라이기, 이거 드라이기가 한 20만원 정도 이상 할 거예요. 이게 왜 20만원 이상 정도 하냐? 저거 좀 비싸거든요. 이게 왜 비싸냐? 이거 되게 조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온도 뭐 이제 2단계 풍, 뭐 이제 세게 할 거냐, 강을. 그러니까 풍을 이제 세게 할 수 있냐, 아니면 낮게 할 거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아니면 풍 그래서 자 조절할 수 있죠. 뜨거운 거 할 거냐, 아니면 아니 그러니까 강도예요. 그러니까 강도를 더 세게 할 거냐, 더 낮게 할 거냐, 이렇게 없는데 일단 2단밖에 없어요. 일단 그리고 추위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시원하게 할 거냐라는 버튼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좋은 거예요, 솔직히. 네, 버튼 저거 전기로 이용해서 하는 거니까. 네. 아, 사실 그리고 충전기도 바뀌었는데, 예, 제가 충전기가 그게 고장났어요. 그 두 개가 고장나서 가지고 그래서 바꿨습니다. 그 두 개를. 네, 일단 바꿨고요. 네, 지금 현재 삼성 핸드폰이랑 그리고 삼성 태블릿. 네, 근데 저게 HDMI 케이블 반드시 보여드리자면 이거거든요. 이게 지금 태블릿이 옛날 거라서 연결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저 태블릿이 아마 2010 몇 년도에 나온 거라서, 네, 연결이 안 된 거라서, 네, 아마 옛날 거는 연결이 안 된다고 그렇게 돼버려서, 네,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휴, 뭐 어쩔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죠. <laughs> 어쨌든 뭐 다행인 건 다행이에요. 사실 제가 옛날에 샀던 그게 너무 조심하지 않아서 고장이 나버렸거든요. 소리 사운드가 고장 나서 가지고, 그래서 결국에 저걸 이제 제가 왜 사게 되었냐, 이제 저게 TV에 연결할 게 저게 제 핸드폰이 그게 그거밖에 없어요. 삼성 핸드폰밖에. 근데 뭐 아이폰 따로 사용해야 되지 않냐 하는 것도 있는데, 그거조차 그거 하려면 힘듭니다. 네, 그것조차 하려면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또 뭐 서비스 뭐 또 해야 되니까 또 그렇게 해야 되니까 이게 또 힘든 건 힘드니까 좀 그러니까 그래서 뭐 어차피 근데 저는 삼성이 더 좋아해서 네, 더 좋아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여러분들도 많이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의 방송하는 것이 많이 달라졌어요. 스피커가 이렇게 위에 올려져 있고요. 자, 이게 사실 어머니가 주었대요. 네, 주운 거예요, 사실. 네, 싸구려는 아니에요. 솔직히 싸구려는 아니야. 싸구려는 아니고 의자도 이거 싸구려는 아니야. 의자도 이것도 대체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의자도 이거 되게 비싼 것 같아요. 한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게이밍용 의자인가? 네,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그 의자는 아니에요. <laughs> 그 40만원대 의자인 거, 그거 있잖아요. 그거랑 제품이 다릅니다. 자, 일단은 그리고 또 바뀐 게 또 있어요. 이 스피커. 이거 그냥 바꾼 건 아니고 준 거예요. 이모가 저한테 줬어요. 선물로 하나 이거 줬는데, 아유, 좀 좋습니다. 이거 키게 되면 이제 hi 하면서 이제 NUH가 아닌 AUX예요. AUX는 오디오에 USB 여기 꽂아서 이제 내가 그 음악이나 영상 소리들 그런 거 체크할 수 있어요. 이게 여기에다가 USB 꽂으면. 그리고 BT는 그분도 말씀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블루투스입니다. 블루투스. 아우, 그 유명한 분들을 말할 뻔했네. 아우, 큰일이야. 자, 근데 다음 거는 좀 시끄럽습니다. 비디오, 이거 그 비디오라서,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 게 아니라 그 이제 텔레비전 아니고 한 그 어떤 오디오 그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이 이제 알려드리면서, 자, 이게 어떻게 되었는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아, 깨알 완성인 것 같습니다. 너무. <laughs> 어쨌든, 네, 또 가보도록 하죠. 자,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엌인데 이 부엌도 조금 변경되긴 했어요. 부엌도. 자, 부엌 일단은 여기 부분이 좀 변경됐어요. 네. 그리고 여기 딱 하나 여기 또 추가됐는데 이게 하나에 30만원짜리예요. What the? 저것도 그건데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까먹었네. 아씨, 왜 이렇게 까먹는 거야 나. <laughs> 아, 참나.
이렇게 까먹었죠. 어쨌든 뭐 방금 일어나서 찍는 거라 좀 정신없습니다. 네, 지금 씻지도 않았어요. <laughs> 좀 더럽죠? 네, 더러운 거 아니니까. 네, 평상시에 제 모습이니까 좀 자연스럽게 느껴 나갔습니다. 아우, 눈이 퉁퉁 부었네. 아우야, 퉁퉁 부었겠지만 그래도 눈에 해맑습니다. 어느새 이거 풀이 다시 죽는 줄 알았는데 <laughs> 저희들이 그 풀 뽑은 거 있잖아요. 다시 이제 뽑았는데 또 자랐어요. 그 사이 또 자랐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진짜 이 친구 아니에요 진짜. 저런 게 왜 또 다시 믿기지가 않네요. 참나. 어쨌든 여러분들도 많이 이제 윤서TV 많이 사랑해 주시는 건 감사하겠지만 아직 수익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예, 장난 같겠지만 제발 좀 그 100명 보신 분들 제발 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 아, 돈 벌고 싶어. <laughs> 돈 벌고 싶어. 아, 돈 벌고 싶어. 하필 돈을 벌고 싶네. 돈 벌어서 또 캠을 또 사야 되잖아요. 제가 그 돈을 엄청 모아서 또 캠을 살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캠을 살 거냐? 그러니까 이제 컴퓨터랑 연결되는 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캠을 할 건데, 근데 그 캠까지 할 거면 정말 힘듭니다. 아유, 정말 힘들긴 하겠지만, 고생할 만큼 고생해야겠죠. 편집자의 생활 정말 힘들다. 만약에 yunseotv choi 편집자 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돈도 벌어야 되잖아요. 돈을 또 벌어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편집자는 제가 한 20대 초반일 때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때 구하도록 하겠냐? 사실 제가 지금 아직은 돈 벌 나이가 아니긴 하지만 아직 고등학생이라 알바를 가야 될 나이는 아니기 때문에, 네, 고등학교 2학년이라 뭐 트위치도 뭐 또 그것도 이제 캠방도 그걸 해야 되는데, 이게 제가 옛날에 그 IP 타임으로 제 핸드폰이랑 그거 연결됐었거든요. 그리고 그 탭으로도 연결됐었거든요. 근데 하필 연결이 안 된 거야.
연결이 안 돼서 캠방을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결국 캠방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뭐 근데 생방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생방을 왜 할 수 있냐? 라이브에 또 뭐 그거 있으니까. 네, 제가 또 뭐 계정은 있긴 한데 이게 좀 제가 또 어떻게 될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한 만큼 많이 사랑해 주셨으니까 yunseotv choi 구독하기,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 제가 또.